<clears throat> 칠 작업 이틀째입니다. <coughs> 아직 샌딩이 더 끝나가지고 벤자민무어 칠은 못하고 있고 샌딩을 좀 더 해야 됩니다. 샌딩을 다 하고 나서 칠할 건데, 칠하기 전에 지금 이 모든 벽을 다 칠하는 게 아니고 거실을 주요로만 칠하고 저쪽 뭐 기둥이라든가 부엌이라든가
저절로 마감은 효과 안 보여.
작은 방 입구 있는 데는 도배지를 할 거라서 그 느낌을 똑같이 해야 돼 가지고 지금 페인트 느낌 벽지 색깔을 펼쳐놓고 벤자민 무어랑 가장 비슷한 색이 뭘까를 지금 고르고 있습니다. 한번 보자, 색깔.
약간 틀리네. 같은 백색인데도.
틀리지?
아니,
맞아, 요거로 하죠, 요거로. 마지막 이거 할 거잖아.
이게 좋은 거다. 이게 또 요것도 백색이고 요것도 백색인데, 근데 요거는 약간 좀 아이보리끼가 좀 있는 것 같다.
요거 어떻노? 비슷하나?
요거는 아닌데, 이 조명이 그러시구나.
그 조명 불이 그래 똑같다.
똑같은 백색인데
응.
어차피 이거로 마감할 건데 뭐. 이거하고 비슷하지 않나? 질감이 이 정도 나오지 않나? 질감이?
질감이 이거는 매캐하지 질감.
요거는 너무 오돌오돌한다 이거.
아, 저건 안 된다. 하면 최고 얕은 질감 해야 된다.
그래, 그게 백색이네. 화이트 저걸로 해야 돼.
이건 아니잖아.
아, 거기 나 이거 하고 하면 된다. 근데 뭐 느낌만 비슷하면 되잖아. 근데 뭐 도배 색 백색하고 이거 하고.
근데 이게 오돌토돌한 것 같아도 막상 발라놔버리면 그냥 크다.
그래도 아예 질감을
이게 아사리 잘못해버리면 밋밋해져 버린대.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질감이 좀 있는 게 내 같으면 내가 막상 크게 봐버리면 안 돼.
아, 이거 너무 많은데 질감 형님. 너무 도배지 느낌 나는데.
82438.
82438 458. 샌딩 작업입니다. 어제 말했던 것처럼 샌딩을 한번 했지만 또 미처 못한 거 있는 거를 이제 조명을 비춰가면서 찾아가지고 샌딩을 다시 한번 더 하죠. 이렇게. 그래서 핸드로 올바대 잡은 거를 이렇게 하나씩 디테일하게 샌딩을 해야 됩니다. 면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모든 벽을 다 칠마감하면 이런 고민이 없는데, 지금 우리가 모든 게 다 칠마감 할 수 없는 그거라서 이제 도배로 이렇게 보시면 이쪽 부분들을 도배로 마감해야 되는데, 이쪽 부분들 이렇게 거실 반대편 부분들을 가장 그냥 칠할 느낌하고 똑같이 하려다 보니까 페인트 벽지 중에 가장 텍스처도 그렇고 색깔도 그렇고 비슷한 거를 골라야 되는데,
제일 곱다.
이거
이 질감이 제일 좋잖아. 이건 색깔이 약간 회색빛이 더 돌았고, 이건 화이트고.
제일 흰색이네. 그래도 이 개조로 보면
그럼 나머지는 질감이 좀.
이거 해야겠다. 8245801. 빗대간 다 두 번째 칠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 번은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또 마르면 또 한 번 더 칠해야 됩니다. 계속 조그만 롤러로 먼저 칠을 다 하고, 코너 부분 롤러가 안 되는 부분들은 저렇게 작은 붓으로, 그리고 롤러가 좀 덜 갈린 데는 보강으로 한 번 더 칠하고, 다시 또 롤러로 칠하고 또 보강을 하고. <clears throat> 이게 초보들이 칠하면 칠한 데 안 칠한 데가 막 이렇게 표시가 나는데 고르게 다 칠해야 되거든, 이게 칠해보면요. 그래서 전문 페인트 하시는 분들이 칠하는 거랑 우리가 집에서 비용 절감 겸 내가 한다고 하는 거랑 또 많이 다르죠, 해보면. 아, 여기 다 뺏겼네, 지저분한 거.
예.
어차피 또 물 새면 또 더럽게 일어나잖아, 저거.
저 뭐 그거는 방법이 없어요. 일단 저래 하는 거는 많이 우리 집도 뭐 보면은 뭐 다 저래 됩니다.
방법이 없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우수관 저 물 새는 거.
예, 우수한 쪽에서는 저게 위에서 우수한에서 이게 윗집에서 좀 새갖고 저
맞아. 넘쳐나는. 아니, 우수관이 아니고 뭐 집 세탁기 물이 넘쳐나는 거지.
예, 세탁기를 자꾸 쓰니까.
제가 잠깐 전기재료상에 등사러 갔다 오는 사이에 초보를 한번 발랐습니다. 초보를 한번 바르고 지금 핸디도 한번, 아니 그 사포를 한번 이렇게 샌딩도 한번 했고, 다시 두 번째 바르기 위해서 지금 구석 코너는 저 붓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붓으로 하고, 코너 붓을 하고 나면 이제 롤러로, 어제 제가 보여드렸던 이 벤자민무어 전용 롤러로 다시 또 바르죠. 그러면 또 살짝 살짝 아주 약하게 이제 4% 한번 샌딩하고 또 마지막에 또 한 번 더 바르고, 그렇게 하면 여기 그냥 하얗게 됩니다. 혹시 이거 보시는 분 중에 왜 뿌리지 않고 저렇게 롤러로 하느냐고 하시는 분들이 의문이 생길 것 같은데, 원래 벤자민무어 칠이 뿌리는 게 아니고 롤러로 문대는 겁니다. 뿌리는 거는 일반 수성 같은 거 이제 뿌리고 마지막에 뭐 코팅제가 뭐고 그 뭐라 하나 마지막에 바르는 거를 수용성 코팅제 한번 뿌려주죠.
코팅기 수용성 코팅기.
왜냐하면 그냥 수성으로 해놓으면 때려 너무 잘 타니까 약간 코팅 비슷하게 수용성 코팅제를 뿌리는데, 벤자민 무어는 이게 처음부터 코팅이 돼가 나오다 보니까 굳이 안 뿌리고 밑작업만 잘해가지고 롤을 하는 게 오히려 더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 대신 일이 많죠. 여러 번 발라야 되니까 여러 번 샌딩해야 되고. <coughs> 베란다 다 칠했나?
응?
베란다
응.
한 번 더 칠하나 왜 됐노? 세 번 칠했나?
내가 다 했다니까.
다 했다고? 이쁘네 색깔 베란다. 지금 화면에서는 약간 흰색으로 나오는데 이게 화이트 밸런스가 오토라서 실제로는 아이보리색입니다. 약간 크림색. 근데 지금 이건 이렇게 오즈모 포켓은 화이트 밸런스가 자동이라서 그냥 이렇게 색 온도 때문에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람 눈으로 보는 색 온도로 보면 약간 아이보리입니다. 크림색, 밝은 크림색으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저거는 이제 흰색이고, 저거는 흰색이고, 얘는 보시면 좀 다르죠? 이렇게 빨리 하면, 자, 저 거실은 흰색, 얘는 약간 아이보리.
어차피 저 베란다도 고양이 다 뜯어야 돼.
아, 이게 돼 있는데, 이거. 아, 이게 더 하는
테이프로 잡아주자 해놔. 이 테이프 위에.
아니, 이거는 다 됐는데, 이게.
아니, 저 전선 그 없나? 아니, 전선으로 저 위에 그 걸어보면 되는데.
그러려고 그러면 또 이렇게 띠끈
칠하는데 걸적거려 가지고 이게 지금 7만 30년 한 사람의 칠 롤러질입니다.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간에 힘의 조절이 좀 다르겠죠, 일반인이랑. 저도 옛날에 한번 칠해봤는데, 제 옛날에 학원 해줄 때 제가 칠하면 줄이 생겨요, 줄이. 이게 일정하게 동일한 양으로 동일하게 균일하게 발라야 되는데, 어떤 데는 진하게 놓고 어떤 데는 연하게 놓고 해가지고 아무리 덧방해도 이게 차이가 나더라고, 이게. 이런 것들이 이제 노하우가 아닐까.
30년. 내 나이가 30살이 안 됐는데 왜 30년?
<laughs> 얼굴 보면 다 안다, 50대인지. 아유, 씨. 아, 그리고 참고로 인테리어 현장에 50대 이하 보기가 정말 힘듭니다. 저하고 같이 일하는 팀들 중에 50대 이하라고는 누가 있냐면, 저기 지금 칠 따라오는 칠 사장 동생, 저가 40대고, 그리고 설비하는 그 부자가 설비하는 분들이 있는데, 부자지간에 그 아들이 40대고, 그리고 다 50대 후반 아니면 60대입니다. 이만큼 여기가 경력이 쌓였다 쌓여있는 건데 젊은 사람이 없습니다. 이게 인테리어 현장이라 이게 보면. 그래, 저도 적은 나이가 아닌데 뭐 일 시키기가 참 힘듭니다. 이거 해보면. 그나마 여기 최 사장이 내보다 한 살 적어서 그나마 좀 편하게 하는데, 나머지 팀은 내보다 나이 적은 팀이 없어가지고 뭐 사실이잖아. <laughs>
고맙다, 내가.
고맙다. 그래, 어려가. <laughs>
내 전화번호도 하나 넣어놔라.
전화번호? 장난하나.
30년 된 도장을 원하시면 페인트만 하실 분들은 <laughs> 직접.
다이렉트로.
30년 경력인데 나이는 29이네. <laughs>
30년 좀 그렇네. 군대 갔다 오고 했으니까 25년 하자. 25년.
아니 진짜 딱 25년 됐다. 30년을 보고.
25년 경력에 롤라질입니다, 이게. <laughs> 여기 보시면 지금 약간 반사돼 갖고 반짝반짝한 부분이 방금 칠한 부분이고, 우측은 아까 칠해 갖고 사포를 하면 민대입니다. 근데 이것도 마르면 광이 싹 죽습니다. 무광이라서. 지금은 이게 안 말랐기 때문에 반질반질 했는데 마르고 나면 광이 싹 죽어버립니다. 이쪽하고 똑같이 이런 식으로 그냥 쭉 반사가 안 되죠. 근데 지금은 불빛의 반사가 되게 잘 되죠. 보면 수분이 많이 남아 있어 가지고 저게 똑같이 균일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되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해보면
이게 기술인데요. <laughs> 가만히 있으면 그게 기술 아닌데.
그, 통 흔드는 게 기술이다.
이 팔을 파닥파닥 흔들어야 이게 붓이 쫙 골아가 밀어지니.
아, 이게 돈 하에서 1.5배 차이네. 근데 칠이 확실히 스코프엑스가 좋네.
미끄럽지? 아까 저거 붓질할 때 붓 잘 안 나가던데.
그 미도 가지고 내가 아까 금방 행위 보고 막 노란 잘 빡빡하게 안 나간다 했는데 이게 확실히.
붓이 칠이 딱 미끄러집니다. 가만히 잘 가고.
비싼 이유가 있어요.
다 비싼 건 비싼 이유가 있지.
아니 이게 벤자민무어 중에서 지금 이게 스코프엑스 하는 게 이게 최고 좋은 칠이다.
확실하나?
아니 그걸 쳐봐라니까. 벤자민무어 쳐봐. 스코프 X 딱 쳐봐.
자, 이게 일반인의 칠과 전문가의 칠이 다르냐면, 우리가 보통 집에서 혹시 칠하게 되면 밑에 보양의 비닐이 쫙 하는데 보양해도 떨어지는 게 거의 한 10분의 1이거든요. 밑에 바닥에. 여기는 지금 보면 보양이 없습니다. 그냥 밑에 하부 걸레받이에 그 테이프 하나만 살짝 딱 걸어놓고 요렇게 떨어지는 게 없으니까, 흘리는 게 없으니까 롤러 하면서 그냥 테이프 저기 대저짜리 테이프가 그 테이프 하나만 걸레받이에 딱 붙여놓고는 그냥 해버립니다. 그리고 한 개도 흘린 게 없네, 바닥에.
응? 한 방 흘리잖아. 한 방 그만해.
아, 금방 말하자마자 한 번 흘리면 아이씨, 어색하네 진짜. 25년 맞네.